안녕하십니까. 17학번 군사학과 김윤태라고 합니다.
저는 18학번 권지우입니다.
저는 17학번 이재림입니다.
19학번 박완입니다.
와!
와우! 건양대학교 군사학과는 중장기 복무 육군 장교를 양성하기 위해서 군의 요구와 대학의 요구에 맞춰서 군과 대학과 협약을 맺어서, 즉 장교가 갖춰야 될 필요한 역량과 소양을 개발하는 데 그런 주 목적을 두고 있는 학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1학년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의 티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규칙과 그런 복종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군대 문화와 제식을 터득하는 데 그 주 목적이 있고, 2학년 같은 경우는 규칙 속에서 생활하면서 장교가 필요한 그러한 역량과 소질, 그런 자격증 같은 것을 개발하는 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 3학년 같은 경우에는 고참 학년으로서 1, 2학년 저학년들에게 지도와 방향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학년이라고 볼 수 있겠고, 4학년 같은 경우는 남들보다 솔선수범하고 헌신하는 그런 인재상을 보여주는 것이 4학년 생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산복무지원금이라고 해서 등록금이 지원이 됩니다. 등록금을 지원하는 것은 자신의 통장으로 입금이 되는데 국가장학금과 같은 그러한 장학금과 이중 수혜가 가능합니다. 그 돈을 계속 생활비 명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하는 내내 풍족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다. 건양대 군사학과만의 장점이라면 교수님들의 그런 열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교수님들의 열정을 통해서 수업의 질이 높아지고 임지에 나가서도 교수님들이 직접 임지에 찾아와서 격려를 해주시는 그런 열정을 보여주시고, 이제 다른 전국 군사학과와 평가를 해서 이제 최우수 군사학과의 8년 연속 되는 등의 그러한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시로 군사학과에 입학하게 되었는데, 정시로 들어올 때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체력 틈틈이 준비하시다가 수능 특강 위주로 공부하시면 충분히 오실 수 있습니다.
면접은 정답은 없으니까 자기가 말하는 거에 자신감과 패기를 어느 정도 뿜어내면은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내신 관리 쪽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 한 3, 4등급이면 충분히 입학이 가능한데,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2에서 3등급 정도로 높다 보니까 내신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고, 수능 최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서 입학하시는 데에 차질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체력 부분을 말하고 싶은데, 여기 학과에 들어오게 되면은 체력 단련을 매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버텨줘야 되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체력을 많이 다져놓는 것이 이제 학과에 들어오면서 체력 평가를 할 때에도 마찬가지고 학과에 들어와서 체력 평가를 할 때 마찬가지고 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달리기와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등 기초 운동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고요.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왜 여기 왔지? 정말 욕이 나올 정도로 힘이 드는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뭐 선배들한테 복종한 입장이면 내가 왜 이런 걸까지 해야 되지 하는 뭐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군대구나 하는 그런 느낌?
저는 뭐 선배님들도 워낙 훌륭하시고 학과 생활 너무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선배 다 뻥치고
원익은
저는 말입니다.
할 말이 많은
아침에 운동하러 나갈 때 6시 반에 눈을 뜨면 뭐 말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면 내가 왜 여기 누워서 자고 있지? 가끔 후회가 되긴 하는데 좋은 선배들과 좋은 교수님들 덕분에 학교생활 즐겁게 하다 보니 이런 생각을 싹 가시게 해주십니다.
어느 정도 존재는 합니다. 예, 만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예.
함께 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눈이 맞으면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합니다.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을 지키고 싶다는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중고등학교 때부터 군인이라는 꿈을 이렇게 딱 정해서 계속 군인으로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을 찾다가 대학 생활과 그리고 군인이라는 직업을 정확하게 가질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 게 너무 좋았어서 군사학과에 입학하게 된 것 같습니다. 졸업 요건이 빡세요. 방학 때마다 집체라고 하는 걸 하는데 죽기 직전까지 힘들다가 딱 끝납니다. 예. 그럼 개강하고. 예.
오히려 저는 반대의 입장인데 처음에 들어오기 전에는 와, 어떡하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못 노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와보니 또 자유롭고 선배며 후배며 동기들이며 같이 노는 분위기이기도 하고 또 할 때는 하고 놀 때는 노는 그런 분위기라서 정말 만족스러운 학과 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입생들은 과팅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아, 근데 여자들은 안 들어와요.
놓치지 말고.
여자들은 믿고 거르는 수준입니다. 예. 우락부락할 것 같고 되게 막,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예, 이쁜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예.
장군감.
아직 군인을 하기 위한 학생인 거지 아직 군인이라는 그걸까지는 가지 않기 때문에 분위기는 아주 화기애애하고, 그 짝라인도 있지. 짝라인.
짱나이.
맞다. 짝라인도 있는데, 짝라인이라는 게 이제 4학년부터 1학년까지 같은 번호를 가진 사람들끼리 교류하면서 하는 식을 짝라인이라고 하는데, 선배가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하면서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후배들이 선배들한테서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후배가 선배한테 연락해서 밥 사달라고 무조건 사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선배가 안 사준다? 그러면 그 선배의 동기들이 야, 너 뭐 하는 거냐? 이걸 안 사줘? 이런 분위기?
토익 800을 목표로 집체를 합니다. 거의 방학 때 집을 갈 수 있는 시간이 한 일주일? 그것도 학교에 지내면서 9시부터 9시까지 중간에 밥 먹는 시간 말고는 하루 종일 공부밖에 안 합니다. 그러고 또 공부하고 기숙사 들어가서 또 단어 외워야 되고 감옥입니다. 그냥 약간 노예처럼 지내고 약간 토익의 노예라고 해야 되나?
저 같은 경우는 중고등학교 때 영어를 많이 못하는 편이어서 오히려 더 고생을 해가지고 2학년 때까지 방학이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내가 고등학교 4학년? 고등학교 5학년? 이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많이 힘든 기억이 많이 납니다.
만약 자기가 자격증 같은 걸 먼저 미리 다 취득을 한다면은 빠르게 이제 2학년 때부터 방학을 다 즐길 수 있습니다. 토익 800이 가장 유명한, 그리고 또 오픽이라고 해서 그거를 IM3 이상, 한자 2급, 태권도 1단, IHQ 4과목 다 A를 맞아야 되고, 또 뭐가 있지?
체력 특급.
체력 특급도 맞춰야 되고, 논문도 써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 학교에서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내가 나중에 졸업을 하고 군대에 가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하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불만 없이 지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자기소개한 이 인물을 보면은 이렇게 옆에 화려하게 반짝반짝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트리플 크라운이라는 겁니다. 이 은색깔이 학점 4.0 이상, 요 가운데가 특급, 그 체력 특급을 말합니다. 3km 잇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가장 끝에 있는 금색이 토익이 800점 이상이거나 또 오픽 IM3 이상을 하면은 저걸 받게 되는데, 이걸 한 학기에 이거를 세 가지를 달성을 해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들어오면 아시겠는데 상당히 힘듭니다.
토익 800 같은 경우는 군사학과에서는 흔합니다. 들어오게 되면 사실상 영어 마스터가 될 수 있는. 이후에는 병과를 선택하고, 자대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배정해주기 때문에 병과를 선택하고 자대가 배정되면 바로 그 자대로 떠나서 바로 임지해서 야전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1기 때부터 이렇게 통계를 내보면은 한 45%에서 50% 그 정도 사이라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높은 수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타 학교의 군사학과들은 20% 내지 30% 이렇게 웃돌기 때문에 우리 건양대 군사학과는 이렇게 높은 수준의 장기 복무율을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맞냐?
아닙니다. 저희 학교 학과 선배님들은 정말 다 친절하시고 너무 잘해주십니다. 하지만 학기 초반에 좀 학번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선배님들이 조금 군기를 잡을 수도 있지만 또 학번 분위기가 펴지면 선배들이 또 잘해주시고 밥도 많이 사주시고 술도 많이 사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너무 좋은 선배님들밖에 없습니다. 정말. 어떤 후배가 들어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만약에 이걸 보고 들어온다면 나를 먼저 찾아오면 좋겠어. 기다리고 있을게.
시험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 텐데 건양대학교 군사학과에 이렇게 좋은 선배들도 있고 교수님들도 훌륭하시니까 꼭 들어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체력 단련은 꼭 하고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21학번이 되는데, 물론 수험생활 힘들고 지치겠지만은 대학이 들어오고 나면 더 힘들고 지치기 때문에 나는 4학년이라 가겠지만 꼭 개판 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힘들면 오지 마. 힘들다고 생각하면은
절대 오지 마.
그래도 오는 게 좋지.
보고 싶어.